오, 오늘 저기잖아, 두 알, 두 알. 오늘은 두 알이잖아, 두 알.
이거 좀 올려줘요. 나중에 좀 보게. 그렇지. 그렇지. 사천 원 되겠습니다.
사천 원? 사, 사천 원?
선빵으로 지고 한 번 더 했는데.
이야. 마, 만만한, 만만한 게 나잖아, 만만한 게. 야. 응? 만만한 게, 만만한 게 나야. 아이, 참. 어서 와. 안녕.
너 그만하고 복식한 거 안 돼?
야, 야, 복식하고 가야지. 너, 너, 너 나하고 복식 먹자고. 이거 한번 해야지.
아, 이제 가야 돼요. 기다리고 있어요, 얘가.
아니, 가는 게, 뭐, 가는 게 아니고, 너, 야, 복식 올라가려면 해야지.
아, 한번 같이 갈까? 아니, 이천 원 할 거야, 사천 원. 이천 원. 이천 원. 이천 원.
이천 원 빵? 이천 원, 이천 원 빵. 이천 원, 이천 원.
아, 가야 되는데. 못 가, 이렇게.
기준이 있을 텐데.
강푸름 누가, 누가 강푸름이야? 강푸름, 강푸름. 또 그다음에 김, 김혜린. 아. 야, 둘 다 이름이 너무 예쁘다, 야. 응?
뭐 여기서 쳐도 되나요?
돼? 쳐. 치면 되지.